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고장난 솔레노이드 밸브 분해 작업을 해볼 겁니다. 뭐가 문제인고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고장난 원인은 양측 전자 마그네틱이 이제 고장난 것 같아요. 한쪽은 신호가 들어가서 솔밸브가 움직이는데 한쪽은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한쪽 이제 전자석이 나간 것 같습니다. 전자석 나간 거는 요거는 따로 수리를 못하고 그냥 폐기입니다. 폐기하는 거라서 이제 분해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조립은 안 합니다. 이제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시라고 제가 하나하나 다 뜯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뜯어지는 데까지 제가 뜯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뜯고 있는 쪽이 전자석 쪽입니다. 저쪽에 전자석 코일이 들고 이제 저기서 이제 로드를 이제 움직이고 밀고 하는 거죠. 요 보면 구조는 좀 복잡한 것 같으면서도 간단합니다. 보통은 코일 막대가 나와 있어 가지고 전자석이 그 안에 둘러싸고 이제 당겨주는데, 요거는 SMC 요거는 조금 다른 모델입니다. 작아 가지고 고장이 잘 나더라고요. 뭐 제 생각인지 몰라도 고장이 잘 안 날 수도 있겠죠. 일단은 저는 고장이 잘 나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뜯어 가지고 부품이 안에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뭐 다 아실 거니까 그냥 구경만 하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 구조가 이렇게 생겼더라 하는 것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피스톤 같은 겁니다. 저쪽에 이제 전자석 쪽에서 에어 밸브 열어주면은 저쪽에 이제 실린더 역할을 저쪽 밀어주는 거죠. 에어가 들어옵니다. 미세하게. 그래서 요 로드를 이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거죠. 양쪽에서 밀어주는 거죠. 밀고 이제 밀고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요 몸통은 따로 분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좀 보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100% 뭐 설명을 다 뭐 드리지는 못하겠네요. 일단 제가 풀 수 있는 거는 다 풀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안에 이제 바킹 처리돼 가지고 에어 안 나게끔 이제 다 연결하면, 저쪽에 이제 A, B 피스톤 로드 이제 연결하는 쪽입니다. 대충 이제 요렇게 생겼다는 것만 이제 보십시오. 안에 구조도 특별한 건 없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다는 것보다는 좀 이제 복잡하게 섬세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피스톤은 이제 방향 전환을 해주는 거니까. 자, 그리고 요거는 공압용입니다. 공압 에어 밸브입니다. 요 안쪽에 아까 하얀 요 이쪽이, 여기가 이제 에어 방향 전환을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피스톤입니다. 피스톤. 전자석이 땡기면은 공기가 들어갔다가 전자석 놓으면은 다시 저 공기가 빠지고 그런 역할입니다. 이 솔밸브 자체에도 피스톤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술 좋죠. 요거는 LED 점멸, 이제 전기를 넣으면은 이제 들어온다는 신호가 이제 불빛 표시가 되는 거죠. 요즘은 다 이런 표시가 들어옵니다. 요거까지 제가 하나씩 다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분해를 해봐도 별건 없습니다. 그냥 전원 연결과 이제 그거니까 24V 전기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뜯지 마십시오. 제가 뜯는 거 보시고 그냥 하십시오. 뜯는 거 요것도 귀찮아요. 잘 안 빠지네요, 이게. 잘 박혀 있나 보네요. 별거 아닌데 여기 뜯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됐다. 저기 이제 캅하고 그 안에 이제 LED가 들어있습니다. 저 보십시오. 반도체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LED가 들어있죠. 참 기술 좋습니다. 그죠? 이 쪼매난 그 안에 이제 이렇게 이제 부속이 들어가 있고, 전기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이 전기가 보일라가 모르겠습니다. 24V입니다.
LED는 고장난 게 아니니까 전기를 넣으면은 전기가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선이 짧아서 이게 잘 안 당겨오네. 보입니까? 손밖에 안 보이네. 일단 요렇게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신호가 들어가면은. 보이십니까? 에이, 잘 안 보인다. 그냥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것만 아십시오. LED가 달려 있어 가지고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에 이제 그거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거 전자석 코일입니다. 저 안에 코일이 들어가지고 저쪽 구멍 속에 이제 전자석이 마그네틱이 들었어요. 저게 이제 전기가 들어가면은 저거를 당겨 가지고 이제 밀고 놓고 합니다. 예. 참 기술 좋죠. 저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저 안에 쇳덩어리 안에 코일이 들어있는데 코일은 제가 못 빼, 용접이 돼 있어 가지고 빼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전자석이 당기면은 피스톤이 이제 들어왔다가 그 다음 피스톤은 여기 에어를 넣어줘서 이제 로드를 밀어주는 겁니다. 복잡나? 설명이 어렵나? 일단 그렇습니다. 요마가 이제 밀어주고 당겨주고 전자석에서 이제 에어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피스톤을 넣어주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분해를 하면 이제 끝이 난 겁니다. 조립은 안 합니다. 폐기시킬 거니까 이렇게 이제 분해를 하면 요런 이제 부속들이 나온다는 거 보시고 참조하십시오. 다음에 또 요런 게 나오면은 또 분해를 해서 제가 또 보여드릴 겁니다. 요거는 SMC 겁니다. SMC 거. 국산도 있으니까 다 방식은 비슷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거 나오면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